자, 14번 보겠습니다. 최고차 항의 계수가 1인, 자, 양수라는 거죠. 4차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그러니까 4차함수의 기본 개형을 알고 있어야 돼요. 4차함수 fx에 있을 때, 자, 임의의 모든 실수 x1, x1, x2를 뭐 어떤 간격으로 잘라도 어떤 x1에서 x2까지 적당한 간격 사이에서는 뭡니까? 이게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 자, 그럴 때 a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 적고 3보다 큰데 또 두 개의 조건을 더 주고 f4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f4 4차식을 fx의 4차식이 뭡니까? x의 4제곱 플러스 a의 3승 플러스 bx의 제곱 뭐 쭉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fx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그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를 보면서 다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fx의 식을 구해서 값을 4를 넣어야, 여기다가 4를 넣어야 이 값이 구해지는 거죠. 어떤 fx의 값은 그럼 뭡니까? 완전 fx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fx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를 뭡니까? 이 힌트 속에, 이 박스에 있는 힌트 속에 다 들어있다는 거죠. 이 힌트를 활용하면 충분히 fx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지금 강력한 힌트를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fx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 그런데 뭡니까? 이게 박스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자, 보면 뭡니까? 이걸 자, 부등식이 되어 있으니까 한꺼번에 모아서 정리해 보면 뭡니까? x1에서 x2 ft-f0, 자, fa죠. 마이너스 f-a의 t-a의 이 전체의 뭡니까? Dt가 0보다 크다는 거죠. 자, 4차 함수가 있는데, 자, 이거는 뭡니까? 자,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 x1, x2인데 ft는 자, 괄호 묶어주면은, 자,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뭡니까? 접선의 식이란 거, F, 1의 A에서 접선의 식이란 거 당장 보이죠? t-a에 자, 마이너스 뽑아냈으니까 플러스 fa 이렇게 써주면 뭡니까? 요 ft에서 이거는 뭐 A에서 접선의 식이죠. A에서 접선의 식, 접선을 빼면은 뭡니까? 이게 접선을 빼는 거에 이 적분 결과가 항상 0보다 크다는 겁니까? 이게 이 FT 그래프가 이 접선보다 항상 위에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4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접선을 그으면 뭡니까? 접선을 그으면은 적당히 접선을 어떤 점에서, 자, 어떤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뭡니까? A에서 접선을 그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붙여야 되는데 <laughs> 안 붙어버렸죠. 접선을 그으면은 이거보다 뭐야? 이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위에 있어야 이 함수에서 접선을 빼면은 함수에서 접선을 빼서 적분하면 뭡니까? 이 차가 0보다 크기 때문에 항상 0보다 크게 되겠죠. x1, x2는 의미가 없어요. 뭐 이거 x1, x2는 뭡니까? 모든 실수 x1, x2 이걸 갖다가 뭡니까? 빼는 적분을 어디에서 어디를 하든지 뭐야 항상 0보다 크기 위해서는 항상 위에 있어야 돼. FT가 이 함수 그래프가 접선보다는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접선이 이렇게 있으면 뭡니까? 이렇게 있으면은 이 접선보다 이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차가 이만큼 플러스 되니까, 차가 이만큼 플러스니까 적분값이 항상 0보다 크는 거죠. 이 지금 박스 안에 있는 이 식의 조건이 그래프가 4차 함수가 이 어떤 각 점에서의 접선보다 뭡니까? 항상 위에 있다는 거죠. 근데 그 A가 뭐 다 되는 게 아니고 모든 실수 A 값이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사이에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쭉 오다가 뭡니까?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해봅시다. 마이너스 1까지 오면 뭡니까? 이렇게 접선 끄다가 뭐 이렇게 끄다가 이렇게까지 다 된다는 거죠. 이렇게까지 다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이쪽 더 큰 쪽에는 뭡니까? 큰 쪽에는 3보다 큰 쪽에 다 된다는 거죠. 여기가 만약에 있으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4차함수 이렇게 있으면 뭡니까? 여기서 꺼도 되죠. 여기서 꺼, 그 다음에 요 밑에 가도 꺼도 되죠. 근데 최종적으로 뭡니까? 여기 3에서 끄면 이렇게 되면은 뭡니까? 이제 더 이상 여기 와서 끄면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만약 여기서 끄면 이렇게 돼버리니까 접선보다 함수식이 뭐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위에 있는 걸 보장해 주는 거는 마이너스 1과 A 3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뭡니까? 마이너스 1과 3 사이를 연결하는, 마이너스 3 사이를 연결하는 이렇게 접하는 자, 그래프가 4차 함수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요 점이 마이너스 1, 요 3 사이를 연결하는 요거보다 항상 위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 접선 위에 4차 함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여기서 이 마이너스 1과 3에서 접한다는 얘기죠. 그럼 뭡니까? 이게 이 접선의 식을, 자, 그래프가 4차 함수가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 접선의 식을 이렇게 그으면 뭡니까? 이렇게 그으면은 마이너스 1과 이 3 사이에 있는데 여기 접하고 있으니까 지금 뭐 이 접선의 식을 우리는 y equal mx 플러스 n이라고 두면 지금 fx는 뭐 되는 거예요? Fx는 접할 때 식 알죠? 그럼 이게 뭐 접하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3의 제곱 접하니까 플러스 mx 플러스 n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mn만 구하면은 이제 fx의 완전한 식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뭐 반드시 이래서 a, b, c를 구해야 되겠다, 그렇게 고정된 관념을 가질 필요는 없는 거죠. 어쨌든 fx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이 식이 결정적인 힌트를 준 거죠. 이럴 필요 없고 지금 뭡니까? 마이너스 1과 3에서 접한다는 강력한 어떤 접선에서 접한다는 강력한 힌트를 줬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mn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F1에서 15라고 그랬잖아. 15. 이거 15 미분해서 1. mn 구하라고 문자 두 개인데 식 두 개 다시 더 줬죠. 자, 그러니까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지금 이 박스에 이 식에서 접한다는 쪽에서 mn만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15니까 1이면 2죠. 2의 제곱이면 4. 이건 뭡니까? 1이면 마이너스 2니까 이것도 4죠. 플러스 1이면 m 플러스 n이죠. 이게 뭐다 뭡니까? 15라는 얘기죠. 그러면 뭡니까? 이게 10, 16이니까 m 플러스 n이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고, 그럼 f-x가 또 1이라 그랬으니까, 자, 이거 미분하면 뭡니까? 이게 앞에 미분하면 2배 x 플러스 1, 그 다음에 뒤에 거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m, 자, 이것도 뒤에 해야 되겠죠. 플러스 2배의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으면은 2 곱하기 2 곱하기 2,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니까 4죠. 플러스 m. 자, 1 집어넣으면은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1 집으면 2의 제곱 4죠. 이게 뭐 된단 말입니까? 이게 1이라는 거죠. F-1이 1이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m이 뭐다 말입니까? 이게 이 16이고 16이고 마이너스 16이고 없어지고 m이 1이라는 얘기죠. M이 1. M이 1이면 n은 뭡니까? M이 1이면 n은 뭐예요? 마이너스 2 해줘야 되는 거죠. N은 마이너스 2. 그래서 fx의 완전한 식이 뭐다 말입니까? 이게 1 마이너스 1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라는 얘기죠. x 마이너스 2. 자, 그럼 f의 4의 값이죠. F4의 값. F4의 값은 뭐예요? 4 플러스 1은 25니까 25. 4, 4에서 3 빼면 1. 플러스 x에 4 넣으면 4에서 빼면 2. 그래서 25 더하기 27. F4의 값은 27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 문제에서 자, 결정적인 건 뭐예요? 접선의 식을 익숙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함수식에다가 접선을 뺏는 것이 항상 0보다 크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오다가 마이너스 1 지나면 이제 복잡해지니까 마이너스 1까지만 이게 마지노선이고 3부터 큰부터 쭉 다 되니까 공통 접선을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3에서 갖는다. 그래서 공통 접선을 마이너스 1과 3에서 가지니까 이 접선의 식은 모르겠고 어쨌든 그렇게 하면 fx가 이렇게 둘 수 있고 그래서 주어진 조건 두 개를 써주면은 mn이 결정돼서 완전 fx의 식을 구해서 대입하면은 27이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근본적인 이제 접선과 원래 곡선과의 관계, 또 4차 함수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개형이 최고차의 계수가 1인 양수인 경우는 뭡니까? 그래프가 어쨌든 이런 모양이라는 거, 이런 모양이라는 거 알고 접근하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